Exercise 3. Whenever Degas came across one of his paintings that someone had bought, he would want to make changes to it. Whenever Degas, Degas가 came across, 우연히 만날 때마다, whenever one of his paintings, 그의 그림들 중 하나를 만날 때마다 어떤 그림이냐면 That someone had bought, 누군가가 산 그림이죠. 누군가가 산 그의 그림의 하나를 우연히 만나게 될 때마다 he would want to 하고 싶었습니다. Make change to 그것을 고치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그 그림 중에 하나를 말하는 거죠. 그 그림 중 하나를 고치고 싶었습니다. One pastel that disturbed him was owned by his friend Henri Rouart. One pastel that 자 이것도 역시 관계절이고요. 어그 그의 마음을 어지럽혔던 그죠? 그의 마음을 어지럽혔던 한 파스텔화 그림이 was owned 소유가 되었는데 그의 친구 헨리 루아에 의해서 소유가 되었습니다. After seeing it again and again whenever he came to visit Degas finally persuaded Rua to let him take it back for corrections. After seeing 본 후에 그것을 again and again 반복해서 다시 본 후에 그가 그 방문을 하러 올 때마다 드가는 마침내 설득을 했습니다. 루, Persuade 목적어 투부정사 요 구조고요. O형식이고요. Persuade 목적어 투부정사. 목적어와 투부정사는 주어동사 관계고요. O형식이죠. 어, 루아 보고 루아에게 어, Let. Let은 사육동사네요. Let him take. 이 되겠죠. 역시 목적은 목적격 보고요. 주어 다시 동사 다시. 사역 동사일 때는 목적격 보호로 동사 원형이 오죠. Persuade는 목적어 투부정사 let은 목적어 동사 원형. 어, 루아가 허락해주기를 설득했습니다. 뭘 허락해주느냐? 드가가 take it 그것을 되가져가서 되가져가기를, 그죠 무엇을 위해서요? 수정을 위해서 되가져가도록 허락해 달라고 어, 루아 어, 루아가 어, 그의, 그가 가져가는 것을 허락해 달라고 설득했습니다. 루아 pastel, 어, 루아는 매우 어, 좋아했습니다. 그 파스텔화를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드가는 wore him out. 그를 지치게 습니다 그를 지치게 습니다 with his persistence. 그의 어, 집요함으로 끈질게 계속 설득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그의 집요함으로 그를 지치게 했습니다. After some time, his friend asked Degas about his beloved pastel. After some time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그의 친구는 요청했습니다. 드 아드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의 그가 사랑하는 파스텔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여기 보면 beloved 그가 사랑하는 파스텔인데 파스텔과 사랑하다의 관계는 얘가 그 주체가 아니고 대상이니까, 'beloved' 그래서 과거분사 행대로 쓰였다는 거. 'His beloved, pastel', 그가 사랑하는 파스텔, 그가 좋아하던 파스텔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But the put him off with one or 하지만 그 예술가는 드가져 항상 'put him off', 'put him off'. 그와의 만남을 put off 연기했습니다. 취소했습니다. with one excuse or another 그러니까 하나의 변명 또 다른 변명 이러저러한 이유로 이런저러한 이런저런 이유로 그를 계속 그와의 만남을 취소했습니다. Finally, Degas had to confess that his little retouch had become a disaster and the pastel was completely destroyed. 마침내 드가는 h a d to confess 고백해야만 했습니다. 저것을 그의 작은 그 리터치가 사소한 리터치가 다시 이렇게 수정하는 걸 말하는 거죠. 어, 뭐가 되었냐면 어 디제스터 어 재앙이 되었습니다. 이 재앙이 되었다는 것은 완전 실패작이 되었다는 얘기죠. And 그래서 the pastel was completely destroyed. 그 파스텔화는 완전히 파괴되었다. To make up for the loss, Degas gave Ruo o a new painting titled Dancers at the bar. To make up for the loss. 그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Make up for 만회하다. 벌충하다. 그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드가닌 주었습니다. 루아에게 간접 목적이고요. A new painting. 새로운 그림을 주었습니다. 어떤 그림이냐면 Title Dancers at the bar. 파에서의 댄서들이라는 제목의 어, 새로운 그림을 어, 주었습니다.